어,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그 저희가 십일월 십오일 날 그 법인 전환과 관련된 발기인 대회를 했었습니다. 그때 이제 그 오프라인 모임에 오셨던 분들한테 말씀드렸던 내용이고요. 어, 그때 불참하신 분도 조금 계시고 해서 어, 그 같은 내용으로 일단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가 보이시나요? 이게 이제 모자입니다, 모자. 어, 어린 왕자에 나오는 그 유명한 모자인데요. 사실은 이게 어, 그 보아구렁이를 삼키고 있는, 아니죠. 코끼리를 삼키고 있는 보아구렁이 모습과 모습이 숨겨져 있다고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데요. 저희가 실제 저희가 보이고 있는 것들이 다 진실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 우리나라 금융시장은 어, 천구백구십 년부터 시작해서 한 이십오 년 동안 어, 거의 한 스물다섯 배 이상 그 성장을 했는데요. 사실은 금융시장이 이렇게 발달하게 되면 어, 이렇게 여러 가지로 금융 서비스나 혜택들이 늘어나야 되는데 실제로 이제 나타나는 현상들은 조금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과연 우리나라가 금융 선진국이냐에 대해서 어, 여러 가지 의문을 제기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 이 지에이비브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그 이른바 가치, 사회적 가치, 환경적 가치를 추구하는 어, 은행들의 그 글로벌 연합체가 있습니다. 여기에 한 칠십여 개의 금융기관들이 가입되어 있는데 어, 이 은행들의 특징이 이제 수익이 아니라 가치를 추구하는 은행들입니다. 근데 그 칠십여 개 기관들을 들여다보면은 북미나 유럽처럼 잘 사는 나라들도 있지만 네, 남미, 아프리카, 아시아 쪽에 우리보다 훨씬 못 사는 나라들도 굉장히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이, 그, 이 네트워크에 가입된 기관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것만 봐도 아, 아, 우리나라 금융 질서라는 게 오로지 그냥 수익만을 쫓는 그 머니게임에 완전히 이렇게 몰입되어 있다는 거를 어, 알 수 있는데요. 그 금융시장이 작동되는 방식이 그 이렇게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어, 이 신용도에 따라서 이제 그 수요 공급이 완전히 이렇게 갈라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신용도가 낮아지게 되면 뭐 당연히 공급이 줄어들게 되고 이제 수요 곡선은 반대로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여기 보이신 여기가 이제 이른바 금융 결핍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어, 되게 이제 시장이 갖고 있는 구조적인 문제이고요. 그러니까 이, 여기는 뭐 언제든 필요하면 돈을 땡길 수 있는 곳이지만 여기는 그 거의 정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예컨대 이제 그 이런 코로나 같은 대형 금융 경제 위기가 닥치게 되면 돈줄이 이제 말라버리게 되고, 어, 그러면 사람들이 이제 생활이 굉장히 어려워지게 되는데, 이때 은행들은 어, 대체로 이제 이렇게 움직입니다. 어, 오히려 이제 그 우산을 빌려줘야 되는데 반대로, 그러니까 시장에 역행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어, 훨씬 더 상황이 심각해지게 되죠. 그러면은 어, 이 사실 결핍을 메우려면 그 이 공급 곡선을 위로 올려서 이 공간을 줄여야 되는데, 에, 사실 결핍이 줄어드는 건 좋지만 이렇게 되면은 한 가지 문제가 발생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균형점이 이쪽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그만큼 금융 위험이 증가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시, 시장에 있는 시장 금융은 이 금융 위험을 에, 절대로 안을, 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는 이제 그 위험을 안아서 공급을 늘려야 되는 상황이 되는데, 예, 마음이 다급해지는 거는 이제 정부죠. 그래서 항상 정부가 정책금융을 피면서 대출을 확대하거나, 어, 혹은 보증을 강화하거나, 어, 금리를 보전하거나 상환을 유예하는 이런 네 가지 정책을 피게 됩니다. 아, 근데 여기 이제 이 보증을 강화하거나 금리를 보전하는 거는 결국은 그 세금으로 이 위험을 인수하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제 이 과정에서 재정이 투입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면 이제 결과적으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어, 이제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게 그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우리나라 오 대 시중은행이 벌어들인, 어, 이자 수익입니다. 그러니까 이백삼십오조 원 이상을 벌었는데요. 어, 영업이익의 팔십오 퍼센트라는 얘기는 그, 그러니까 오로지 그냥 이 이자 장사로만 해서, 어, 돈을 벌었다는 뜻이고요. 어, 그렇게 되면은 은행들은 그 경제 위기가 사실은 떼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어, 시장금융이라고 하는 것은 저희가 지금까지 관찰해 본 바에 따르면 아, 오직 금전적인 이익만을 추구하는구나. 그러니까 이 결핍을 해소할 의지가 전혀 없고 어, 오히려 위험을 사회로 떠넘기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금융에서만 살찌우는 결과를 이제 만들어내게 되는 거고, 이거 이제 그림으로 보면 이제 이런 그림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른바 이 승자독식의 그 상당히 왜곡된 형태의 시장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흥미로운 건 뭐냐면 이제 은행들이 이렇게 그 많은 돈을 벌면서 어, 이른바 본인들이 이러저러하게 사회 공헌을 많이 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 이 결핍을 메우는 거를 은행들이 이제 공헌이라는 말로 쓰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 보시면 뭐 취약계층을 경제적으로 지원하거나 일자리를 창출하거나 뭐 임팩 투자를 하거나 접근성 향상하는 뭐 이런 일련의 활동들이 그 은행 입장에서는 어, 자신들이 작은 자선을 베풀어서 사회에 공헌하는 것이라고 개념 규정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예, 이 금융 공백을 메우는 거는 공헌 사업이 아니라 사회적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서 이른바 이제 금융 포용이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금융 서비스에 접근할 수 있는 기회의 평등, 장애물의 제거, 진입장벽을 낮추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재정적인 결정을 할 때 이 금융 이해력을 높여주는, 이것을 통칭해서 금융 포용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어, 이른바 금융 안전망을 이제 어떻게 우리 사회에 만들 것인가에 대한 과제. 그러니까 예, 이른바 금융의 사회성을 회복하는 것이 이제 사회적 금융이다라고 정의할 수 있고요. 어, 어떻게 하면 그 이 결핍을 메우고 금융의 사회성을 회복할 것인가. 그러니까 현재 이제 금융에서는 되게 중요한 이제 숙제일 수밖에 없는데요. 요 공간 안에 저희가 오아시스를 만들어서 어, 결핍을 해소하는 노력을 해야 된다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그 제가 이제 그 이천이십이 년에 이 책을 쓸 때 사회적 금융을 한 네 가지 정도로 범주 구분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빈곤계층의 자립을 지원하는 그 마이크로 크레딧이라고 얘기하는 이른바 포용금융, 그다음에 최근에 굉장히 많이 활성화되고 있는 뭐 상호부조, 어, 공제, 이런 호혜금융, 그다음에 혁신기업을 지원하는 임팩트금융, 그리고 낙후된 지역을 지원하는 지역금융, 이렇게 네 가지 정도로 범주 구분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림으로 보시면 이제 이렇게 됩니다.
사실은 뭐 시장금융이 절대적인 점유율을 가지고 있고, 그게 그 움직이는 방향이 조금씩 다 다릅니다. 예, 예를 들면 임팩트 금융은 주로 이제 그 이 공익적 가치와 영리적 수익을 같이 추구하는 방향으로 움직이게 되고요. 어, 이제 호혜금융은 이 비영리와 민간 사이에서 움직이는 금융이고, 어, 포용금융은 공공과 비영리 사이에서 움직이는, 그리고 지역금융은 여기 이게 점 하나 찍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장 낙후되어 있는 영역이고요. 어, 저희가 사회적금융연구원을 제가 이천십이 년에 만들었습니다. 그동안에 꽤 긴 시간이 흘렀지만, 어, 법인격을 가지지 않고 사실은 뭐 일 인 기업처럼 운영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만, 예, 어, 지난 한 십, 십여 년간의 이제 그 활동들을 돌아다보면서, 아, 이제 이대로 그냥 가선 안 되겠다. 뭔가 그 저희 연구원이, 에, 어떤 활동을 하든 조금 더 이렇게 이 사회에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등장해야 되겠다는 그런 문제의식을 강하게 느꼈고요. 그래서 이제 한영석 국장과 같이 그 법인화를 하자라고 결의를 하고, 어, 지금 이제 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갖고 있는 이제 미션은, 어, 돈이 선하게 쓰이는 세상을 만들자 이고요. 어, 저희들의 비전은, 어, 대한금융의 요람이 되는 것입니다. 핵심 가치가 이 그 꽃들에게 희망을인데요. 되게 그 문학적인 표현인데, 예, 왜 이렇게 정했느냐면, 어, 이 사회적 금융 생태계가 활성화되려면 이 나비와 벌들이 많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 이 중개기관들이 자리를 잡고 수요 공급 사이에서 이른바 다리 역할을 해줘야 하고, 그래서 저희가 이 나비들을 키우고 지원하는 역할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어, 이렇게 사훈을 정했습니다. 예전에 그 한니발이라고 하는 사람이 했던 얘기, 우리는 길을 찾을 것이다. 어, 길이 없으면 길을 만들 것이다. 이렇게 정했고요. 어, 무슨 일을 할 거냐. 아, 일단은, 어, 연구원은, 어, 연구 성과물을 통해서 그 저희들의 존재를 증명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쨌든 그 현장에서 필요로 하는 그런 실천적인 연구들을 많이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사회적금융 중개기관들과 소통하고, 어, 그다음에 현재 그 좀 풀어야 되는 주요한 과제 중심으로 해서 조금 깊이 있는 그런 그 연구 성과물들을 이슈 리포트 형태로 만들어서 주기적으로 발행할 생각이고요.
그다음에 교육도 좀 진행하고, 그다음에 정기적으로 이런 공개 포럼이나 세미나도 열고, 어, 필요하면 이제 법제화와 관련된 그런 노력들도 좀 하고, 그래서 어, 어쨌든 연구원으로서 그 이 필요한 연구, 연구 성과물들을 세상에 내놓는 것이 제일 중요한 미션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동안에 그 여러 단위의 사람들을 많이 만났습니다만, 어, 상당히 이렇게 그 저희들이 금융을 바라보는 시각이 되게 이렇게 굳어져 있다. 너무 딱딱하고 유연하지 못하고, 그러니까 뭔가 좀 새로운 그 발상들, 아이디어, 이런 상상력들이 굉장히 필요한데 그렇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뭔가 이런 저희들의 머리를 좀 말랑말랑하게 하고 정말 획기적인 이런 아이디어들을 많이 개발하는 게 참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뭐 예를 들면 뭐 이런 겁니다. 그 저희가 이 금융을 통해서 만약에 세상을 바꾼다고 한다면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예를 들면 뭐 이, 이런 거죠. 그 지금 은행들이 굉장히 돈을 많이 버니까 이 사람들의 순이익의 일부를 받아서 예를 들면 뭐 사회투자 기금 같은 거를 어, 만든다고 가정을 하면 음, 오 대 시중은행이 각각 일조 원씩 기금을 출연하면 총 오조 원의 자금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아, 그러면 이제 이거를 그 기금화를 해놓고 에, 전국에 그 이른바 혁신기업들을 공모를 해서 어, 그 우리 사회가 안고 있는 이 문제를 이제 풀 수 있도록 그 문제를 풀 수 있는 역량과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을 뽑아서 이 자금을 지원을 해 주는 거죠. 그러면은 오조 원이면 어, 그 이천 개의 기업에게 십억씩 돈을 줄 수 있는 돈입니다. 그러니까 혁신기업 이천 개가 십억을 받아서 활동을 한다고 가정을 하고요. 근데 이제 이 돈에 꼬리표가 붙어 있는데 돈을 빌려주긴 빌려주지만 어, 만약에 그 이 돈을 받아서 어, 활동을 해서 어, 일정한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면 그 가치, 가치 창출한 분만큼 돈을 탕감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조건부, 융자, 부채 탕감이라는 꼬리표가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십억을 융자 받았는데 십억 원의 가치를 창출하면 돈을 하나도 안 갚아도 된다. 이제 이런 전제가 붙으면 기업들은 어떻게 하든지 돈을 갚지 않기 위해서 움직일 겁니다. 그 얘기는 뒤집어서 말하면 어, 그만큼 이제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기 위해서 뛰어다닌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그 선순환 구조와 동기부여가 작동되면 이 돈의 가치는 굉장히 높을 수밖에 없는 거고, 어, 그러면은 어, 지금 은행들이 하고 있는 사회공헌의 뭐 몇백 배에 가까운 그런 가치를 창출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하나의 아이디어입니다. 그러니까 어, 금융, 뭐 단순히 융자를 통해서도 이렇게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건데요. 네, 아, 저희가 지금 그 원장과 사무국장 두 명이서 어, 이 사실 많은 일들을 다 할 재간이 없습니다. 예, 예수님이 하셨던 뭐 이런 오병이어의 기적을 만들 수는 없고요. 다만 저희는 이 나비 효과는 만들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어, 저희 혼자 이 문제를 푸는 것이 아니라 이제 협력기관들, 중개기관들, 사회적 경제, 사회적 금융에 관심이 있는 분들과 같이 모여서 그걸 공론화하고 같이 힘을 합쳐나가는 그런 일들을 해나가려고 합니다. 네, 네, 여러분들이 도와주시면 예, 가능할 것 같고요. 어, 그 지금은 이제 어, 뭐 이렇게 장대한 비전을 이렇게 꿈꾸고 뭔가 그 이렇게 시나리오를 말씀드릴 때가 아니고 어, 이 뜻에 동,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을 같이 모으고 서로 교감하고 이야기를 나누는 단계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지들을 찾고 있고요. 어, 그래서 발기인대회도 진행을 했던 것이고, 네, 어저께 이제 그 국회에서 진행했던 어, 저희 협동사회금융포럼 끝나고 나서 이제 사진을 찍었는데 예, 그 폭설이 와서 이제 사람들이 어, 많이 못 오셨습니다. 에, 근데 저희 연구원 입장에서는 굉장히 뜻깊은 행사였고요. 이게 이천십이 년, 이천십삼 년에 일 회, 이 회 포럼을 한 이후에 거의 십 년 만에 하는 공개 포럼이어서 아주 그 유의미했다 이런 말씀 드리고 어, 간단히 발제를 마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